안녕하세요. 먹거리 정원입니다. 아, 또 다른 공간이지요. 어, 제가 어, 이 옥상이 조그마한 게 있어가지고 어, 거기에다가 이, 이 뭔가를 길러보고 싶어가지고 작년 그 전에도 계속해서 왔는데 작년부터 조금 더 양을 늘렸어요. 또, 옥, 또 옥상이 있으니까 어, 집이 전체적으로 많이 덥죠. 어, 그런 것도 있고 또 옥상에다 길러보니까 좋은 점이 많네요. 이제 굉장히 이제 풀 관리가 어, 자동으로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이제 수월하게 할 수 있고, 어, 이제 단점은 이제 물을 이제 자꾸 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관주 시설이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어, 거의 이제 이렇게 비 안 오면 여름에는 매일 줘야 되다시피 할 정도로 어, 햇빛에, 그리고 토심이 얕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음, 제가 요거는 라벤더 옥상에서 이제 기를 수 있는 품종들을 선별하고 선별해서 어, 여기 기르는데 햇볕을 굉장히 좋아하고 강한 빛에도 이렇게 의연한 그런 식물들만 선택해서 그, 기르려고 노력을 해요.
네 개 팔렸지 뭐 여섯 개 팔렸어.
근데 이 라벤더 종류가 굉장히 이제 그런 종류의 하나죠. 근데 제가 이걸 실내로 들였다가 어, 다시 조금 안 좋아져 가지고 어, 이게 한 삼 주 정도 실내에 완전히 햇빛이 하나도 없고 실내등만으로 어, 있었는데 조금 빨리 이렇게 데리고 밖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다행히 잘라 보니까 새순이 나고 있네요. 이제 그러면 햇빛 일조량하고 이런 것만 맞아주면 또 쉽게 자라고, 우리나라에 지금 이 햇빛이 여름 햇빛이 굉장히 진한데 음, 굉장히 잘 맞는, 음, 베란다 문도 어, 조금 열어놓고 햇빛을 충분히 쬐어주면 아주 정, 당당하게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일 것 같아요. 음, 햇빛이 강하면 식물들이 힘들어하죠. 근데 이 녀석은 강하면 아주 좋아해요.
그 대신 물이 마르면 밭, 물을 흠뻑 주어서 식물체가, 어, 이렇게 죽지 않도록, 음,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옆에는 부추도 갖다 이렇게, 부추도 굉장히 햇빛에 잘 자라죠. 음, 근데 제가, 어, 발효가 끝나지 않은 유박을 요번에 이렇게 줬어요. 그랬더니 까만 비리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아직도 해결은 잘 안 됐어요. 제가 약을 주는 거를 게을리 해가지고 거의 한 번도 안 주었거든요. 그 손으로 와서 뭉개주고 물로 씻어내고 그런 작업만 했어요. 음, 블루베리도, 어, 햇빛을 좋아하니까 물만 좀 말리지 않는다면 좋은 작물. 요 방아 배초향은 옥상을 너무 좋아하네요. 밭에서는 이렇게 큰 꽃을 본 적이 없는데 메마르고 그거 깡마른 햇빛이 강한 그런 데 좋아하는 게 배초향이었네요. 블루베리가 조금 달렸었는데 며칠 비가 오고, 음, 물을 주지 않아도 되는 시기가 있어가지고 올라오지 않았더니 그 사이에 익었었나 봐요. 새들이 다 따갔네요. 어떻게 익어가는지 관찰하고 싶었는데 새들한테 그 기회를 뺏겼어요. 예, 바질도 이렇게 한쪽에 심어봤어요. 저는 이런 향이 나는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는지 배, 이 바질은 해마다 꼭 심고 있어요. 이건 땅콩인데 음, 밭에다 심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두더지 피해가 너무 심하고, 그래서 옥상에다가 어, 열무 심고 어, 난 빈 땅이 있어가지고, 빈 땅이라고 그러니까 재밌네요. 여기도 배초향 방아인데요. 어, 잘 자라죠.
땅콩도 잘 자라고요. 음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